지난 10월 26일은 이른바 11.6 사태가 발생한 지 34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현충원에서 열린 박정희 전 대통령 추도식에서 손병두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 이사장은 서민들은 차라리 유신시대가 더 좋았다고 부르짖는다며 독재를 미화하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하루 전인 10월 25일 서울의 한 교회에서 열린 박정희 전 대통령 추모 예배에서도 비슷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교회에서 박정희 전 대통령의 추모 예배가 열린 것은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신동윤 PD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를.
님은 뜨거운 가슴을 지닌 열정주의자였습니다. 님은 눈물 흘릴 때는 눈물을 흘릴 줄 아는 감성주의자였습니다. 오늘은 님이 가슴 저리도록 보고 싶은 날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25일 저녁 서울시 도곡동의 한 교회. 한국교회에선 처음으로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추모 예배가 열렸습니다. 여러 단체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예배당 앞엔 십자가 대신 태극기와 박 전 대통령의 초상화가 내걸렸습니다. 박 전 대통령 초상화 앞에서 추모객들의 기념 촬영이 이어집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의 차녀이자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인 박근령 전 육영재단 이사장도 참석했습니다. 곧이어 추모 예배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시겠습니다.
묵도로 일반적인 형식의 예배가 진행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묵도 이후 식수는 국기에 대한 경례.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예배는 예수가 아닌 박 전 대통령을 향한 감사와 찬양, 심지어 신과 동일시하는 발언으로 이어졌습니다.
독재니 어쩌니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한국은 독재를 해야 돼. 정말의 독재하게 돼요. 응? 하나님이 독재하셨어. 하나님. 무조건 하나님께 순종하라고 하셨어요. 얼마나 이가 많은지. 이런 걸 해결한 분이 고 박정희 대통령인 줄로 믿습니다. 이거 우리가 아셔야 돼요.
박 전 대통령의 신앙생활을 언급하며 그가 한국 교회의 성장에 기여했다고 설명합니다.
교회를 헬기 타고 가셨는데 아이 세상에 다 예배를 드리고 어릴 때 앉아있던 자리가 아직도 거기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람들이 가게 되면 그 자리에 앉아서 신앙을 전수받기 위해서 기도도 하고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여러분 대통령이 되시고 난 뒤에 국가조찬교회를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이 일을 직접 김종건 목사님과 박정희 대통령께서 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뭡니까? 국가를 바로 세우는 중요한 일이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우리 박수로 한번 격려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뿐입니까? 통일교인이다, 불교인이다, 정치적으로 관계를 가질 수 있겠지만 신앙에 대한 특별히 기독교에서 조용기 목사님, 김삼환 목사님, 서임중 목사님, 김장환 목사님, 목사님들에게 특별히 안수기도를 또 받으시고 한국교회가 또 지지를 하고 모든 종단들이 각 교단들이 지지를 해서 대통령으로 또 선출이 당선이 되셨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당선 배경엔 한국 교회의 지지가 있었다고 자랑합니다.
희망을 주는 지도자, 또 국민들에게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심어주는 지도자로 오늘날도 우리에게 꿈을 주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고 박정희 대통령도 그것을 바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기독교인들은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이 같은 형태의 추모 예배를 어떻게 평가할까?
저희 기독교계에서 추모 예배라는 그런 형식의 예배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것은 단순히 고인에 대한 기억과 또 어떤 추억 정도에서 멈추는 것이지 고인을 추앙하거나 아니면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대신하는 그런 형태로 돌아가는 것은 저희가 전혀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상숭배로 저희가 규정을 하고 있는데.
박근영 사장님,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박근령 씨는 추모 예배를 열어준 관계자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구현하시기 위해서 아버지께서는 이 민족의 그 웅비, 민족 중흥에 정말 나라 발전에 앞만 보고 그렇게 전진을 하셨습니다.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 하시면서까지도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지금도 비판하는 얘기가 많은데도 그 마음을 그렇게 위로해 주시고 이렇게 우리는 알고 있다고 하시기 위해서 이런 추모 예배를 이렇게 시작해 주신 우리 박원영 목사님께 다시 한번 유족으로서 감사드립니다.
백두산의 푸른 정기 이 땅을 수호하고 한번 같이 찬양할 때에, 아 찬양이 아니고 <laughs> 네.
백두산의 푸른 정기
나의 조국이라는 노래는 박 전 대통령이 작사, 작곡한 것입니다.
한라산의 높은 이겨내 지켜왔네.
보니까 아주 뭐 진짜 가슴이 찡하고 아주 아까 전에 그 박정희 대통령 각하께서 만드신 그 노래가 우리가 불러보니까 참 가슴이 찡하고 눈물이 핑 돌 정도로 참 너무나 참 상기되고 참 좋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일방적인 찬양과 또 그분에 대한 칭송으로 거듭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흔히 보는 정치적인 행사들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형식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이 저희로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아버지에 대한 추모 예배 소식을 알고 있었을까?
대통령께서도 혹시 오늘 이 추모 예배 열린 거 알고 계신가요?
네, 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에서.
이 자리에 아버지가 계셔서 그렇게 고마워하시는데 우리 저 형님 대통령이야 오죽하셨겠어요.
그럼요.
네, 참석은 못하셨지만 네, 제가 이렇게 기쁜데요. <laughs> 그렇게 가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좀 주세요.
참석은 못하셨지만 제가 이렇게 기쁜데요.
뉴스타파 신동윤입니다.